하나,
둘, 셋. Do it amazing D I A. 안녕하세요, 다이아입니다.
네.
와!
응, 언니 이름표 안 보인대요.
맛있겠다.
저희는 신인 걸그룹 다이아입니다.
캐시가 이름 본, 본명이 캐시는 아니죠?
네.
아니, 본명 캐시는 아니죠.
어머.
산낙지, 전복.
산낙지, 전복.
어머. 어머 어머.
네, 기희연이에요. 마지막 캐털님.
응. 이거, 이거 살아있는 건가요?
어, 어, 어.
어머, oh my god.
얘기 들어보니까 스케줄 마치시고 노량진에서 직접.
어머 어머. 노량진에서?
어, 진짜 맞아요.
네. 어, 살아있어요.
감사합니다. 우와. 살, 살아있으니까 산낙지죠? 죽어있으면 죽은 낙지겠죠? 어떻게 나 개그 어떻게 해, 나 진짜.
이게 산낙지 언니.
얘도 얘도 산낙지.
얘도 산낙지인가요?
이게 산낙지입니다, 여러분. 희연이 누나 안녕하세요. 크파 안녕. 이게 전복. 어, 조그맣게 생겼네. <laughs> 이게 전복.
이게,
개불.
개불.
이게 개불이군요.
개불 잘려있는 거 처음 봐.
아, 진짜요?
처음, 처음 봤어요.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이게 개불이에요.
와, 근데 이거 어떻게 먹을, 먹을 줄 알아요, 이런 거? 어떻게 안 먹어봤는데 어떻게 먹지?
사실 개불은 저도 처음 먹어봐서 근데 왠지 잘 먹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이거 없나요? 초장?
여기 있죠.
아, 오, 센스 역시 좋아.
응.
우와, 완전 해산물 대박.
뭐연어택도 할 거예요.
<laughs> 아, 아 제목이 지금 다이아에게 어택당함이라고 써놨거든요.
아, 진짜요?
네, 그래가지고
아,
써주신 곡이고 밝고 명쾌한데 약간 저희만의 색깔이 되게 담겨있어요.
네, 되게 밝은 곡이고, 어떻게 보면은 약간, 없어요.
맞아, 맞아. 그럼요. 그럼요.
요즘 남자친구 없으면 오 급 장애인이래요.
어,
여기 다 장애인들, 나만 정상인.
노, 노래를.
별풍선 온 거 본 것 같아.
감사합니다.
근데 군인이라고 네. 하시더라고요.
어디 계세요?
지금 우리 제 기철이를 위해서 혹시 어, 좀
어,
어!
영상 편지
어, 당연히.
물론.
네 해주세요. 와, 기철아! 기철아! 내 덕이야 이거.
자.
할까요?
아, 죄송한데 애교 한번 해도 될까요?
둘, 셋.
오늘은 왠지 집에 가기 싫어요. 어, 왜?
이게 뭐야?
왜? 왜, 왜?
<laughs> 집에 싫대요.
왜 너무 좋은데? 오늘은 왠지 집에 가기 싫어요. <laughs> 야, 사실 남자친구는 왕
한 정도 남았어요. 아, 우울하다.
어, 어. <laughs> 기철 오빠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저희가 윙문 공연 같은 거 갈 수 있으면
어, 네.
음!
꼭 찾아갈게요.
좋아요.
저희 정말 가고 싶습니다.
우리 수록곡 한번 예빈이가 한번 불러주세요. 소절 조그맣게.
수록곡이요?
이거 좀 공개하면 되잖아.
오.
하나, 둘.
어, 맛있다.
어, 감사합니다.
음색 옥구슬.
오, 잘 부른대요, 예빈이.
캐시 언니 짱 고마워요.
있어요.
포인트 안무가 있는데,
아, 서서 하는 것도 있어요?
네.
네, 한번 같이.
네.
오, 너무 잘하시는데요?
와!
캐시가 비주얼이에요. 제일 예뻐요. 그런 소리.
음.
팔에 이름표 옷에 붙여주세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약간 옷에 붙.
다이 아니고 디 아이 에이.
그리고 보석 중에 다이아몬드라고 제일 비, 값비싸고 예쁜 보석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도 그렇게 빛나고 싶다는 습니다.
음.
아, 몰라.
혹시 그 방송을 앞으로 할 거잖아요.
네.
그럼 개인기 같은 거 혹시 음.
그럼요. 별풍선 오십 개 감사드립니다.
기대된다. 뭐, 뭐, 뭐야?
개불을 먹고. 오늘 먹어도 개불이 맛있네.
개불.
여러분 기대해주세요.
또
또 우리 예빈 씨는 뭐 있어요?
저는 성대모사가 있는데, 근데 이게 <laughs> 제가 어제 방송에서 했는데 하지 말래요.
음, 성대모사 좋다, 좋다.
<laughs> 뭐야, 뭐야, 뭐야?
<laughs> 왜 재밌는데? 아이고, 아이고. 자체 모자이크.
이거 뭐,
야, 보호 좀.
이게 뭐예요?
아이고. 저기요.
하지마. <laughs>
물티슈 좀요. <laughs> 이럴 때 부려 먹어야지. 카메라 끄면 못 부려 먹는다고요. 이거 클렌징 티슈고요. 거기 물티슈 있거든요. 네, 이럴 때 부려 먹어요.
변형으로 하나 더요?
이럴 때.
아.
그럼요, 그럼요. 감사합니다.
혹시 듣고 싶으신 노래 있으세요?
음. 아이고, 다 흘리고. 이 얼굴로 어떻게 엽서가 나오지?
아, 언니.
엽서를. 네?
근데 제가 조절을 안 하면은
아, 조절을 못해요, 얘가.
네.
너무 그거로 가버리니까.
아, 진짜요? 그러면 우리 그거 어때요? 셀카를 우리 같이 찍읍시다.
네.
근데 저 외모 몰아주기.
아! 언니 외모 몰아주기?
저희가 망가지는 거죠.
나만 이쁘게. 네.
오케이. 그러면 아, 핸드폰으로.
아, 좋아, 좋아. 내 핸드폰 어디 갔지?
저희가 조절을 못해요.
그럼 저 조절 안 하고 한번.
어, 이거. 그래, 너 하지, 너
아니, 조,
아, 근데 진짜,
하지 말아봐.
조금 하고, 조금.
진짜 이거 이런 거 해도 돼요? 괜찮아요?
조금 조절하고.
<laughs> 조금,
<laughs>
아, 너무 심, 너무 심해서, 너무 심해서 그래.
조금 조절하라고. 우와, 모습을 찍으시려고.
그럼 쭉, 쭉. 그럼 제가 뒤쪽으로.
자, 사십오 도.
네.
야, 너 잘, 잘해라. 자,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어디 보고 해야 되죠? 아.
이거 막 캡처하시.
한 번, 한 번만 더, 한 번 더. 하나, 둘, 셋.
아니, 조절 좀 한 것 같아요.
어머, 어떡해.
언니를 못 봤어요. 언니 어떻게 했어요?
아, 너무. 얼굴 몰아주기.
어떡해. 이거, 이거 이제 나중에 막 되게
캡처.
캡, 캡처하시면 안 돼요.
막 데뷔, 데뷔하고 막 이제 좀 오래되면은 흑역사로.
음.
아, 저 너무 미안한데 누가 댓글에 아, 제니야.
<laughs> 이런, 이런 거.
<laughs> 아, 제니야.
아, 대단하다.
별풍선 하나 에스와이케이님 감사해요. 캐시 진짜 매력있어.
그래서 나이가.
저희 그 엽사를 캡처하셔서 이벤트.
드려요?
괜찮다. 응.
아, 그리고 저번부터 질문이 좀 많았는데
오.
이 색깔.
음.
자꾸.
저 티 멋있으시죠?
보신 적 있어요? 기억 남는 거 아니면?
엄청 많이 봤어요.
네.
저는 그 엽떡 먹는 영상을 너무 많이 봐가지고 좀 눈물 연기 한번 해줘.
뭐, 뭐, 뭐요?
아유, 못하겠다. 왜 그래도.
아, 네.
여러분 저희 티저 한번 감상해주세요.
저희 티저!
아 좋다 야.
저희 노래 진, 저희 노래 진짜 좋아요.
네.
많이 먹네요. 죄송합니다.
응.
캐시 언니 사랑해요. 아니 뭐야. 캐시 언니 저 사랑한다고 해주세요. <laughs> 사랑해요.
아, 자꾸 도라에몽으로 다시 보여달라고 하시는.
왜 잘했어요? 그, 그, 난 도라에몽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뭐예요?
<laughs> 억지로 그만 드시고.
언니, 잠시만요.
어디다 놔야 될지 몰라. 젓가락 둘 데가 없어.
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네, 맞아요.
나나나나나나. 오케이.
네.
저도, 저도 하겠습니다. 같이.
오, 육,
식스, 세븐, 에잇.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오 진짜. 근데 왕뚜지가 진짜 잘하신다.
오, 진짜 감사합니다.
정말요?
어, 이렇게 팬이 늘어나고 있는 거죠.
네, 맛있어요. 맵지?
아, 키셨나요? 삼, 이, 일 하면 검색해.
이라면 검색하래.
동시에.
하나, 둘, 셋.
둘.
다이아!
검색! 검색! 빨간 머리 이름 뭔데?
다이아!
제 이름 캐시입니다.
캐시.
그런 얘기
어, 저
응.
좀 많이 들었어요.
저희 저희 멤버들끼리도 캐시. 네, 제니 언니 염색한 거예요.
네, 저 게임해요.
무슨 게임이에요?
저 서든어택 합니다.
아, 진짜요?
왜냐면 저 친구가 서든어택 정말 좋아해가지고. 저희 버거킹 쿠폰 받, 받고 싶으신 분들 페이스북에 들어가서 저희 지금 빨간 머리 이름이 잘 안 보여. 캐시예요.
캐시.
왜냐면 사장님께서 네, 저, 이건 제 자랑이 아니에요.
음.
네. 또 뭐 있었죠? 우리 벌써 가?
아,
우리?
어, 가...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다이아 캐시입니다. 고양이 같은 매력을 가진 캐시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코코, 코코제니.
네, 여러분 오늘
저희 인증샷 한, 한 장만.
네, 엽서도 같이.
아, 제가 여기로 갈게요.
<laughs>
그렇지. 좀 더 들어와.
다 나오죠? 하나, 둘, 셋. 하나 더 찍을게요.
넹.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
예블리 언니 안녕.
캐시 사랑해요.